사뿐이 무릎 관절 보호대 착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무릎 윗부분 십 센티미터 상단 부분에 부착을 시키고, 두 번째 슬개골 밑부분에 부착을 시킵니다. 세 번째, 특수 쿠션 충격 흡수제조 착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내부에 있는 쿠션은 이와 같은 방법으로 삽입 후 착용하시면 다용도로 사용이 좋습니다. 뒷부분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착용 방법이 완료되었습니다.